불과 삼십 년 전만 해도 한국에는 외국인이 지금만큼 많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많은 외국인이 한국에서 머물거나 여행을 오는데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외국인과 결혼하는 사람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지금 나라 간 사이가 좋지 않은 일본이라 해도 사랑에는 국경이 없는 것처럼 한일 부부는 매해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런데 한일 부부 중 일본인인 아내가 몇 달 전에 해외 커뮤니티에 올린 글이 있는데요. 많은 외국인이 공감하고 일본 사람들도 관심을 가졌습니다. 해외에서 살다 보면 처음에는 기존에 살고 있던 나라와 비교하며 장점이 많이 부각되는 경우가 많지만 일 년, 이 년 살다 보면 점점 그 나라의 단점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다 내가 살던 나라에서는 이라고 말하며 자주 비교하게 되고 결국 다시 귀국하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이번에 소개할 글은 일본 사람이 한국이 그립습니다 라는 글을 올렸는데요. 어떤 글인지 내용을 보면, 안녕, 나는 한국에서 살다가 이 년 전에 일본으로 왔다. 나는 일본 사람이며 한국인인 남편과 사 년 전에 만나 이 년간 연애하고 결혼했다. 나의 엄마는 한국인이고 아빠는 일본인이다. 그래서 태어나고 일곱 살까지는 일본에서 살다가 여덟 살부터 한국에서 살게 됐는데 사실 국적만 일본이지 한국인과 크게 다르지 않다. 내 남편은 사업을 하고 있으며 이 년 전에 사업 때문에 일본으로 왔다. 그리고 나는 지금 매일 남편에게 한국으로 다시 가자고 말하고 있다. 어릴 때는 좋았던 기억만 가지고 있었는데 그저 어렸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을 깨달았다. 일본에 오고 육 개월 정도는 일본이, 일본 사람이 좋았다. 이곳은 나에게 너무나 친절했으며 사람도 좋았다. 하지만 이 년을 넘게 산 지금은 그것들이 나를 괴롭히고 있다. 남편은 일본에서 사업을 위해 열 명이 넘는 직원을 고용했고 나도 출근해 그 사람들과 똑같이 일했다. 같이 일하는 사람들에게 내가 사장의 아내다 라는 말은 안 했다. 그래서 그들은 내가 남편의 아내인 것을 몰랐고 의도치 않게 그들이 일하는 곳에 갖고 있는 불만을 듣게 됐다. 나는 그 말들은 어떤 회사를 가든 직원들이 할 수 있는 말이라 생각했기 때문에 남편에게 말하지 않았고 개선할 수 있는 것들은 어떻게 하면 더 좋겠다 라고 의견을 말하듯 조금씩 알려줬다. 일본 사람들과 같이 일해본 결과 그들의 말에는 확신이 없다. 항상 의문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고 맞다, 아니다가 아니라 자신의 의견을 말하는데도 다른 사람의 생각에 너무 많은 의식을 하는 느낌. 하지만 내가 일본을 떠나고 싶다는 생각을 한 것은 이것이 아니다. 몇 달 후 직원들과 음식점에서 술을 마시다 보니 한국으로 돌아가고 싶다라는 말이 나도 모르게 나왔다. 그들은 나를 일본 사람으로 알고 있고 일본어보다 한국어가 편하긴 하지만 일본어도 일본 사람만큼 잘했기 때문에 내가 한국에서 살았다는 것을 모르고 있었다. 하지만 취해서 한국에서 살았다는 사실과 한국에서의 생활에 대해 이야기했고 일본과 비교하며 싫은 점과 좋은 점을 말했다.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이것에 대해 오래 이야기하지 않았다.
하지만 다음날 출근하고 점심에 밥을 먹는데 한국에서 오래 살아서 일본의 음식은 별로 라고 말하거나 내가 좋아하는 음식인데 한국인들은 이것 싫어한다던데 안 드실 거죠? 라고 내 대답을 이미 정해놓고 질문하기도 했다. 거기서 내가 아니요, 저도 좋아하는 음식입니다. 라고 대답하면 네, 한국인이 이 음식을 좋아한다고요? 라며 나를 한국인이라 불렀다. 그래서 좋아하는 음식이지만 좋아하진 않아요. 라고 말하는 경우가 많았다. 그리고 내가 특이한 행동을 하거나 눈에 띄는 행동을 하면 항상 역시 한국에서 살아서 일본 사람과 다르다 라는 말을 했는데 이 말들이 나를 괴롭히기 위해 하는 말이라는 것을 아는데 오래 걸리지 않았다. 더욱 화가 나는 것은 그들은 항상 이 말들을 할 때 웃으며 이야기했다. 그래서 내가 화를 내면 나만 이상한 사람이 되기 때문에 화도 내지 못했고 어느 순간 열 명이 넘는 직원들은 하나가 되어 나를 놀리듯 말하거나 행동하거나 소외감을 느끼게 만들었다. 회사에선 항상 나만 무인도에 있는 기분이었다. 그리고 사람들이 말을 시작할 때 항상 한국에서는 한국은 역시 한국이라며 자신들과 나를 일본인과 한국인으로 분류했다. 그래서 나도 웃으며 한국에서 더 오래 살긴 했지만 국적은 일본입니다. 라고 말하면 그럼 이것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라며 일본에서 오래 산 사람들만 아는 곳에 대해 질문하며 웃으며 장난으로 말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들의 의도는 분명 장난이 아니라는 게 눈에 보였고 나와 그들이 다르다는 것을 느끼게 만들었다. 하지만 나는 남편 사업에 방해가 되고 싶지 않았고 그 말들을 웃으며 넘겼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들은 더욱 심해졌고 결국 남편에게 현재 내 상황에 대해 말하며 울음을 터뜨렸다. 다음날 남편이 회사에 출근해 이 사람은 내 아내고 잘 부탁한다 라는 짧은 말을 했다. 하지만 그 말의 힘은 놀라웠다. 이후 그들의 태도는 완전히 달라졌으며 나를 힘들고 슬프게 만들었던 말들을 전혀 하지 않았다. 그리고 역시나 그들의 행동도 그 전과는 많이 달라졌지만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괜찮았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후 점심이나 회사가 끝날 때 항상 남편이 나를 데리러 오고 같이 밥을 먹기 때문에 남편에게 말하길 잘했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내가 일본을 떠나고 싶다고 생각한 것은 이것뿐만이 아니다. 여기까지가 글의 내용입니다. 내용이 너무 길어서 반 정도밖에 옮기지 못했고 나머지 부분은 다음 영상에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사례는 한 사람의 경험일 뿐이고 분명 좋은 사람들도 일본에 살고 있을 거라 믿습니다. 해당 글에는 공감하는 외국인의 댓글과 일본 사람들의 댓글이 달리고 있는데요. 이 글과 관련한 해외 네티즌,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나는 정치에 조금도 관심이 없었는데 일본에서 오 년 살다 보니 자연스럽게 정치를 잘할 수 있게 됐다. 일본 사람들은 정치에 별로 관심 없는데 사회생활 자체가 정치야. 일본 사람으로서 대신 사과할게. 나는 캐나다로 오고 나서 일본의 회사 문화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았다. 그리고 일본으로 가는 사람들은 절대 교토는 가지마. 그곳은 나조차도 버티기 힘들어. 이 글을 보기 전까지 몰랐는데 나도 지금 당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다. 나는 다행히도 삼 년 동안 일본에서 잘 지냈어. 다만 일본은 비효율적인 사회라는 것을 알았다. 아마 에이아이가 사람을 대신한다면 가장 먼저 일본을 대신할 거야. 사 년을 일본에서 살았지만 여행이면 몰라도 다시 가서 살라고 한다면 못 살 거야. 일본과 한국에서 살아본 경험에 의하면 일본은 굉장히 느리다. 좋게 말하면 여유로운 삶을 살 수 있고 나쁘게 말하면 시간이 매우 아깝게 지나가. 어딜 가든 매뉴얼 책을 넘기는 사람들을 볼 수 있다. 하지만 한국은 뭐든 빨라. 정말 빨라. 단점은 나도 똑같이 빠르게 해야 사람들의 불만이 없다. 한국에서 살다 와서 더 심했던 것 같아. 일본에선 외국인, 동남아시아, 한국, 중국 순으로 차별당해. 일본 사람의 말은 대부분 이중적이다. 그래서 단순하게 생각하는 게 스트레스 받지 않고 사는 방법이야. 일본에 있는 한국인들을 겪어보면 그 사람들이 왜 한국 사람을 싫어하는지 알게 된다. 일본 사람은 이유 없이 화내거나 싫어하지 않아. 너희가 한국 사람과 대화를 해보면 바로 알 수 있을 거야. 내 첫 일본 회사도 일이 힘든 것보다 사람들이 너무 짜증나서 삼 개월 다니고 그만뒀어. 그리고 지금 다니는 두 번째 회사는 그런 것 전혀 없어서 굉장히 만족하며 다니고 있다. 일본은 사회적으로 동조되는 것이 굉장히 강요되고 있다. 이것만 잘 지킨다면 그들과 문제가 생기진 않을 거야. 다만 사람의 성격은 다 다르니까 안 맞는 사람도 있겠지. 내 얘기 같아서 글을 보는데 눈물이 난다. 그들이 친절하게 웃으며 여행객을 대하는 이유는 일이고 그렇게 배웠기 때문이야. 다른 이유는 없어. 나도 돈 때문에 참았지만 결국 삼 년 전에 귀국해서 돈을 덜 벌지만 삶은 더 행복하다. 친구가 말했어. 일본 사람들과 같이 있을 때 절대 자리를 비우지 말라고. 그러면 그들은 자연스럽게 너에 대해 좋지 않은 말을 할 거라고. 내 친구도 너와 비슷한 경험을 했다. 하지만 나는 운 좋게도 일본에서 사 년 동안 잘 지내고 있어. 이 글은 분명 일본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이지만 모든 일본 사람이 그런 것은 아니라는 걸 알았으면 좋겠다. 그건 너가 느끼고 있지 못하거나 일본어를 못하거나 둘 중 하나야. 확실히 일본에서는 친절하지만 친절하지 않다는 것을 느낀다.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너가 한국과 엮여서 이런 상황을 겪은 게 아니라는 거야. 나도 너와 비슷한 경험이 있고 내 외국인 친구들도 똑같다. 일본 사람들은 외국인에 대한 차별이 있어. 나는 이 글이 사실이 아니라고 믿고 싶다. 나는 일 년 전 일본을 여행했을 때 굉장히 좋은 기억만 가지고 있고 마트와 기념품을 사러 들린 가게에서 굉장히 친절했던 일본 사람들을 기억하고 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